추웠다기엔 뭐야?
여기는 호수, 우리 학교 기숙사의 명물입니다.
근데 이거 하트처럼 생겼어요.
오,
여기 저기 적혀있잖아, 바보야.
나는 저기 본 적 없는데.
아, 그래? 이거 말고.
근데 우리 이렇게 잡다한 말 많이 해도 브이로그 괜찮겠지?
야, 원래 잡담만 하는 거야, 브이로그는.
아, 맞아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새가 대박이에요.
신기한 게 맞아?
쟤네 소리 신기해. 저런 거 언제 보겠니? 여기 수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미 시즌이라서 장미도 있었는데 아직도 펴있을지 모르겠는데 저기 가면 있어요.
장미가 어디? 여기 두 바퀴 돌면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썰이 있어요.
나오기 부끄러워하는 아이.
얘 모자이크 처리라.
모자이크 처리하는 그거 돈 안 내서 없어.
아, 뭐야?
그래서 너 안 나오게 그냥 찍을게.
이거 기숙사인들만 즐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기숙사에 오면 여기를 항상 운동처럼 돌 수 있다.
그쵸, 그쵸.
여러분, 여기서 이제 벚꽃 축제도 하고요.
아, 맞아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밖에 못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조금밖에 못하지만 <laughs> 이라는 말이 웃기긴 한데요. 조명을 달아주거든. 여기 이 나무들이 다 벚꽃나무가 돼.
아니, 저 끝이지. 저 끝이지.
뭐가?
저 끝에서
아, 여기도 벚꽃나무가 되잖아. 여기, 맞아. 저기 전부 다 이렇게 벚꽃나무거든요.
지금 시간은
네?
적혀있어? 4시 52분.
약간 엉망진창 브이로그인데 어쩌겠어요.
저희 오늘 전곡만 2개 들었다고요.
힘이 드네요.
연강. 재밌어요? 문테과라면
색깔하면 또 패션쇼를 해줘야죠.
문테과 1학년의 패션입니다. 근데 자, 이제 여기 이렇게 호수가 있는데 이게 하트 모양처럼 생겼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하트 모양이라는 거.
아니야, 그거 그 인공지능이 아니라 그 인공위성 위성으로 보면 이렇게.
아, 제가 인공위성 사진을 첨부할 수 있으면 첨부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진달래, 달래달래 진달래.
진달래 확실해요?
아니, 모르겠어. 근데 이거 꺾어서 떡으로 해먹으면 안 돼요. 꽃전 해먹으면 안 돼요. 이거 독성 있어가지고.
아, 여기가 그 장미스가 펴져 있는데 지금 장미스가 많이 죽어가고 있어요. 짜잔, 이거 장미스 맞나요? 이렇게 사진도 찍으면 된답니다.
찰칵. 자,
이렇게 저의 비밀의 하원, <laughs> 기숙사의 비밀의 하원인데요. 이거는 둡트조베르. 둡트조베르입니다. 아, 우리 학교에는 꽃이 많아요.
딥티조베르.
빨강색이네요. 또로로론돈. 와, 이거 예뻐요. 그렇지 않나요?
네.
장미가 아니었어요. 화이트 모스다.
화이트 무싹?
모스다. 아, 봐봐요. 여기가 사진 하나하나 스팟입니다. 굳이 장미공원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숙사 창원대만 오시면은 이제 이렇게 또 힙하고 예쁘고 그리고 러블리한 사진까지 찍을 수 있다는 점. 다 또 가보도록 하죠.
네.
가끔 오다 보면은 그 다른 외부에서 산책 오시는 분도 많은데 대빵 큰 강아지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가까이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찍을게요.
이렇게 반려동물 에티켓을 다들 지켜주면서 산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귀여운 강지도 볼 수 있다. 자, 이게 저희 학교만의 장미공원. 근데 지금 조금 시들었어요. 딱 저번 주? 저저번 주까지가, 저번 주까지가 딱 예뻤었던 것 같은데.
자, 이제 돌아갈까요? 기숙사로 가는 계단.
기숙사로 가는 길.
내 키 2m.
다음엔 기숙사 보여드릴게요.